자, 넣는 순간 그냥 쫙.
아, 그럼 이거 피는 안 빼도 돼요? 아,
자, 예, 지금 예, 신경 절단하는 거 보고 계신데요. 자, 농어 한번 제대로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쿠로시오 필드 테스트 김신규 씨. 자, 요게 지금 장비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.
예, 그렇죠.
요 하나는 예, 좀 강하게 찌를 수 있는 거고, 예, 예.
뼈를 이제 통과시켜야 되니까.
맞나?
거기 박은 다음에 거기에 나 있는 와 하는 순간 지느러미를 그냥 보충 팍 세우면서 신경이 절단되는 겁니다. 이게 뭐 잔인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요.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농어를 싱싱하게 철수해서 집에 가서 좀 싱싱하게 가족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정중앙에 딱 눈 사이 정중앙에.
예. 눈과 눈 사이에 정중앙부에 일단 예, 저 관통이 돼 있는 관 같은 날카로운 관 같은 걸 1차로 삽입을 하고요. 그 손잡이 부분에 나 있는 구멍으로 다시 아주 긴 철심을 박아 넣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피를 빼는 거죠.
그렇죠. 이래 하고 피를 빼는 거죠.
아, 감사합니다.
예.
칼국.
자, 넣는 순간 그냥 쫙.
아, 그럼 이거 피는 안 빼도 돼요?
요 상태에서 피, 아가미를 딱 자르면 피가 쫙 튀어버려요.
아,
자, 예, 지금 예, 신경 절단하는 거 보고 계신데요. 자, 농어 한번 제대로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쿠로시오 필드 테스트 김신규 씨. 자, 요게 지금 장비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.
예, 그렇죠.
요 하나는 예, 좀 강하게 찌를 수 있는 거고, 예, 예.
뼈를 이제 통과시켜야 되니까.
맞나?
거기 박은 다음에 거기에 나 있는 와 하는 순간 지느러미를 그냥 보충 팍 세우면서 신경이 절단되는 겁니다. 이게 뭐 잔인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요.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농어를 싱싱하게 철수해서 집에 가서 좀 싱싱하게 가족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정중앙에 딱 눈 사이 정중앙에.
예. 눈과 눈 사이에 정중앙부에 일단 예, 저 관통이 돼 있는 관 같은 날카로운 관 같은 걸 1차로 삽입을 하고요. 그 손잡이 부분에 나 있는 구멍으로 다시 아주 긴 철심을 박아 넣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피를 빼는 거죠.
그렇죠. 이래 하고 피를 빼는 거죠.
아, 감사합니다.
예.